네, 이 경기는 김우승 선수가 군에 입대하면서 전역을 하면 어떻게 복귀전 시킬까 고민을 상당히 좀 많이 하고, 뭐 해외 선수를 섭외를 할까 하다가 뭐 코로나 때문에 아직은 좀 쉽지 않아서 국내 선수 레전드급 선수를 섭외하는 과정에서 사실 그 이전에 65kg 최강자전을 하려고 추진했었죠. 상금 걸고 추진했었는데 어떤 선수도 거기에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과감히 포기를 하고 이제 레전드 선수를 이렇게 섭외하는 과정에서 또 오두석 선수가 근래에 또 경기를 하는 걸 보고 섭외를 했는데 다행히 또 승인을 해줘서 이렇게 매치업이 구성이 됐고요. 오두석 선수는 뭐 예전부터 제가 잘 아는 선수이고 굉장히 좀 인파이터고 이렇게 펀치라든가 킥 이런 또 그 기술이 뛰어난 그런 선수고요. 입식 그 전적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 또 중국, 해외에서도 경기를 굉장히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K1 무대에서도 활동을 했던 베테랑 선수이고요. 김우승 선수는 이제 고교 격투대전에서 초대 챔피언으로 등극을 한 이후 뭐 일본이라든가 태국, 또 한국 챔피언들 다 격파하면서 계속적으로 슈퍼 루키로 이렇게 급부상되고 또 WKN 세계 타이틀에 도전했는데 발등 골절로 인해서 실패는 했지만 다시 재도약을 하는 복귀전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들이 이렇게 한번 매치업을 하면 한 명은 레전드로서 또 한 명은 슈퍼 루키로서 어떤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대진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스타짐의 오두석 선수입니다. WBKF 킥복싱 이제 세계 챔프, 프로복싱 한국 챔피언, 무에타이 한국 챔피언 보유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MMA 선수로서 입식을 뛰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군 전역을 이번 주에 하고 이제 복귀전을 하게 된 MKF 고교격투대전 초대 챔피언이자 무비짐 소속 김우승입니다.
선수 생활을 오래 했나 봅니다. 옛날에 보면 아는 선수가 대부분이었는데 다 처음 본 얼굴이네요. <laughs> 저는 20살 때나 지금이나 항상 똑같이 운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오전 운동 두세 시까지 하고, 체육관 하면서 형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평일은 그렇게 운동 일, 집 왔다 갔다 하면서 보내고 있고, 주말에는 딸이랑 키즈 카페 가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딸이랑 놀면은 키즈 카페에 있는 10명의 아이들이 저한테 달라붙더라고요.
이제 놀 시간 같은 게 없으니까 와이프가 거금 들여서 체육관에 비싼 몇백만 원짜리 게임기를 사줘서 하루에 한두 판씩 그걸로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늘 해오던 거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냥 일상생활인데 남들이 한 일주일만 따라하면 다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체육관 운영하고 이런 거는 제자들에게 절대 추천 안 하고요. 그냥 저는 루틴이 한번 정해지면 그거를 계속 이어가는 강박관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강박관념 때문에 아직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나이는 40살이지만 제가 술 먹은 양을 비교하면 여기서 제일 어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입맛 같은 거는 미성년자 5살 아이랑 거의 똑같다고 하면 되고요. 미성년자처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으로.
저는 아시다시피 이제 전역을 하고 바로 어디 안 새고 체육관으로 갔고요. 체육관으로 가자마자 기사 난 대로 훈련하고 또 MKF 얼티밋 빅터 메인은 아니지만 대건이 형도 트레이닝 같이 시켜주면서 저도 되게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말년 병장이다가 다시 들어왔잖아요. 사회가 더 힘드네요, 확실히. <laughs> 그래도 행복합니다. 힘들지만 행복하고 평일은 그렇게 보내고 있고, 이제 주말에는 여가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여자친구랑도 보내고, 이제 일주일 주말 동안 하루는 쉬고 하루는 운동을 하고 있어요. 혼자 하거나 구태원 선수랑 합동훈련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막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혼자 하고 있고요. <laughs> 계속 일상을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진짜 저 체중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평소에 시합 뛰었던 체중보다 한 체급에서 두 체급은 올렸거든요. 원래 제가 60에서 63kg 시합을 뛰었는데 65kg로 올렸어요. 근데 평체도 그만큼 늘었고 평체가 는 만큼 파워도 늘었고요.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서 좀 걱정이었는데 역시 몸은 기억한다고 한 몇 주 하니까 또 금방 돌아오고, 오히려 군대 가기 전보다 신체 능력이나 모든 것들이 다 좋아진 것 같아요. 체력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업그레이드 됐고, 특히 파워 부분, 스피드 부분 어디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군대 가기 전보다 훨씬 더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합을 지게 되면 그때 입었던 복장이나 이런 거는 절대 쓰지 않고요. 그리고 등산화 이런 것도 한번 쓰고 지면 바로 폐기하고요. 그런 징크스가 있고, 시합이 잡히면 늘 어디 산에 가고 어디 가고 이런 루틴을 꼭 지켜야 되는 이런 습성이 있고, 그리고 진라면을 먹지 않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다시피 프랑스 경기 전까지는 다 이겼어요. 프로 경기를 다 이겼고 다 KO 시키고 했기 때문에 그만큼 징크스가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하면 맨날 KO 시키고 맨날 이기니까 아, 이렇게 계속 해야 되는구나 라는 강박관념이 굉장히 심했는데 발등 부러지면서 뭐 다 없어졌죠. 뭐 오히려 더 편해요. 오히려 더 편하고 더 준비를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팬티도 이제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맨날 똑같은 팬티만 입어요. 계체량 때 맨날 똑같은 팬티 입고 뭐 먹을 것도 맨날 계체 끝나고 나서 속도 안 좋은데 무조건 뭐 카스타드 먹어야 되고 뭐 되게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고 근데 그렇게 이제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무리해서 루틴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 다 버려서 솔직히 기억에 남는 건 뭐 팬티? 뭐 계체 때 팬티 뭐 그 정도 기억에 남고요. 먹는 것도 경기 전에는 좀 가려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었을 때 막 다 이겼다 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추가가 되잖아요. 이거 다 먹었으니까 뭐 이거 한번 또 먹다 보니까 엄청 추가가 많이 돼서 저 Road to Rise 나오는 거 보면은 엄청 막 챙겨 먹는 것도 많고 그만큼 이제 경기 때 배도 나와 있고 rebounding이 아니라 다 똥으로 나와요. 그렇게 먹으면. 선수분들도 이제 가려서 먹어야 되는데 저는 너무 막 먹고 그게 저의 징크스죠. 많이 먹는 거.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제가 해외 경기를 많이 다니면서 징크스를 100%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저희 세컨들이나 코치진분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할 거예요. 제가 예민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뭐 저희 세컨이나 코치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 이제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laughs> 굳이 뭐 챙겨야 될 거 없기 때문에 지금은 징크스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복싱도 가보고 MMA도 가보고 킥복싱도 가보고 모든 타격 종목은 다 시합을 뛰었는데 복싱도 마찬가지로 한 경기 보내다가 트렌드를 못 쫓아가고 도태되고 케어니 한참 부상하다가 어느 순간 또 트렌드를 못 쫓아가서 결국 MMA가 넘어와서 사람들이 또 자극적인 걸 찾다 보니까 거기에 눈이 맞춰져 있어서 다시 보기에는 컨텐츠가 좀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한국은 유행을 많이 따라가서 선수들이 이제 MMA 쪽으로 다 흘러가다 보니까 선수층도 얇아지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계속 도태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은 저희 문제는 단체 협회가 너무 많고 너무 정치적인 싸움을 하는 것 같고, 이 좁은 판에 합쳐도 모자른데 너무 이제 배척하고 그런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복귀전을 올해 안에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11월 말, 12월 달에 전역인데 어떻게 올해 안에 한 달 뭐 몇 주 안에 준비를 해서 시합을 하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군대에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 격투기를. MMA도 봤고 입식도 봤고 했는데 MMA가 잘 되는 이유가 있고 입식이 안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선수가 아닌 팬, 시청자로서 봤을 때 아까 오두석 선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협회나 단체가 너무 많고 또 그 협회나 단체가 하나의 스타, 챔피언을 만들기 위한 그런 배려나 이제 뭐 희생이 없는 것 같아요. 선수들은 다 싸우고 싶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저도 잘하는 사람이랑 하고 싶고 센 사람이랑 하고 싶고 누가 1등인지 겨뤄보고 싶은데 챔피언이 너무 많죠. 챔피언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올해 안에 빨리 경기를 해서 좀 입식도 흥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었고 토너먼트도 대표님과 뭐 얘기를 했을 때 저는 무조건 뭐 복귀전이지만 출전하겠다. 이기든 지든 하고 싶더라고요. 센 사람이랑 한다는데 당연히 싸우고 싶죠. 그래서 많이 기대를 했는데도 안 나왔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많이 실망을 많이 했어요. 과연 이게 선수가 나가기 싫어서 안 나가는 걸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선수일 때는 전 무조건 나가고 싶다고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이미 지나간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뭐 선수가 쫀 게 아니라 그 협회나 단체가 쫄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협회 메인 선수가 나가서 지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때문에 안 나갔다고 생각을 해요. 뭐 아니라면은 내년이라도 기회 있으니까 나오셔서 저랑 하셔도 되시고 뭐 MKF에 좋은 선수들 많잖아요. 뭐 프로 선수가 상금이 걸려있고 벨트 준다는데 왜 안 싸웁니까? 이걸 협회에서 막으면은 저는 입식을 흥행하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K1 한 협회만 나간 거 아니잖아요. 오두석 선수처럼 많은 각 단체나 협회 챔피언들이 나와서 1등을 뽑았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서로서로 도와주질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입식을 시작은 했지만 MMA 한 세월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MMA 훈련만 계속 하고 있으니 과거의 명성으로 싸운다고 생각하고 나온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싸우러 나왔기 때문에 옛날에 입식 선수가 MMA 나갔다 이 이미지였으면 지금은 MMA 선수가 입식으로 그동안 입식이 얼마나 발전됐는지, 원래 입식은 절대 안 뛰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현재 입식 최강자는 김우승 선수라 생각하고 충분히 명분이 있다 생각하고 그래서 한다고 했고, 그래서 저는 현재 상태에서 싸우기 위해서 MMA 선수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말해주셔서. 제가 뭐 한 3년 정도의 공백기가 있었는데 저는 오두석 선수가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지만 좀 안타까워요. 제가 없었던 3년 동안에 선수가 없었던 거잖아요. 제가 물론 경기도 많이 뛰고 뭐 많이 해외에도 많이 진출하고 여러 경기 했지만 제가 없는 3년 동안 물론 코로나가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진짜 경기가 많이 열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솔직히 저는 제가 좀 잊혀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안 잊혀져서 다행이지만 선수 이제 개인으로서 다행이지만 격투기로만 봤을 때는 좀 안타깝습니다. 아직도 제가 계속 샤라웃이 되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
슈퍼스타가 필요하죠. 네. 그래서 이 대회도 김우승 선수를 띄워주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글로리로 왔지만 고춧가루 뿌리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입식이 얼마나 발전됐는지 제가 MMA 하다 왔는데 저한테까지 지면은 입식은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볼 문제지 않나. 네. 저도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물 간 선수고 <laughs> 근데 지금 가장 핫한 선수가 40살 먹은 사람한테 지게 되면 그 여파가 크지 않나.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기도록 할 거고, 입식이 저는 발전한 상태로 김우승 선수가 저를 압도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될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뭐 오두석 선수께서 그렇게 원하신다면 해드려야죠. 제가 슈퍼스타가 되고 압도해야죠. 선배님이 원하신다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항상 말하지만 나이가 있어서 저는 괜찮은데 주변 가족, 지인들이 자꾸 은퇴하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한 경기 한 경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laughs> 경기력이 저하되면 저는 뛸 명분이 없어요. 그래서 제 뒤에 와이프가 보고 있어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전역 후 복귀전인 만큼 꼭 이겨야 되는 경기고요. 오두석 선수를 제가 정말 전 선수 데뷔하기 전부터 정점에 올랐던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하는 게 엄청 새롭고 존경하는 선수와 경기를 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근데 입식 격투기에 언제까지 오두석 선수, 임치민 선수, 이성현 선수, 이수환 선수가 거론이 계속 되잖아요. 그만큼 인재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세대 교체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꼭 이겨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만큼 오두석 선수가 쌓아올린 결공을 제가 잘 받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경기 메인 이벤트인 만큼 꼭 메인 이벤트 다운 경기에서 꼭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